지금으로부터 한 5만 년 전 사바나 초원에 우리의 인류 조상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었고 어떻게 그들이 서로가 서로를 보호하면서 생존했는지, 뭘 먹고 살았는지 여러분 모두가 인류학 탐정이 돼서 과거 조상들을 머릿속으로 그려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이스트의 정재승입니다. 먼저 인간탐구 보고서를 읽어준 많은 어린이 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새롭게 론칭하는 인류탐험 보고서를 여러분들께 소개할 수 있는 이런 자리가 생겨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인간탐구 보고서가 어린이들을 위한 뇌과학 프로젝트라면 인류탐험 보고서는 호모사피엔스의 뇌과학을 여러분들에게 처음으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인류탐험 보고서는 생물 인류학이라는, 좀 더 정확히 얘기하자면 생물 고고 신경 인류학이라는 이런 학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의 인간만이 아니라 수만 년 전 인간은 어떤 뇌를 갖게 되고 어떻게 진화를 해오면서 지구에서 생존하게 되었는지를 뇌과학적이면서도 고고학적인 방식으로 그리고 생물학적인 원리들을 이용해서 인류의 과거를 머릿속으로 상상해내는 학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인류탐험 보고서는 5만 년 전, 그러니까 지금이 아니라 우리가 호모사피엔스라는 종으로 이 지구상에 살아가는 모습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기획된 책입니다. 인간탐구 보고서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우레인들이, 라후드 일당들이 지구에 와서 지구의 지구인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현대 사회를 잘 관찰하고 있잖아요. 사실 알고 보니까 이 아우레 행성에서 지구로 온 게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전에도 여러 번 지구에 왔었고요. 아주 원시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을 때에도 아우레의 조상들이 인간과 접촉을 했습니다. 그때의 그 모습, 또 그들은 왜 다시 떠나게 됐고 왜 또 다시 반복해서 지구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지를 이 스핀오프 작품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책의 제일 중요한 차이는 이 라후드만이 아니라 그 마세티와 그의 친구인 켄이 지구에 와서 호모사피엔스들을 만난다는 얘기인데요. 사실 보면은 이 녀석 너무 귀엽고 그리고 뭐 실수를 하기도 하고 또 굉장히 또 냉정할 때는 냉철한 외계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은 그 조상들의 캐릭터도 만만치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들이 지구에 와서 처음 맞닥뜨리게 된 이 원시의 인간의 들과 함께 또 그 시대에 생존했던 다른 고생물들과 어떻게 좌충우돌 서로 생존기를 펼치는지를 이 책을 통해서 즐기실 수가 있어서요. 인간탐구 보고서를 즐긴 어린이들이라면 이들이 5만 년 전에, 10만 년 전에 다시 만났다면 아마 이런 또 새로운 모험담이 있었겠구나 라고 하는 즐거운 상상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류탐험 보고서는 아주 특별한 종인 호모사피엔스, 우리가 왜 지금과 같은 모습이 되었는가를 탐구하는 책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나무에서 내려와서 손을 자유롭게 사용하는, 그리고 두 발로 걸어 다니는 그런 동물이 되었는지, 어떻게 인간은 사회를 만들고 다른 어떤 동물들과도 다른 지금과 같은 모습을 하게 됐는지를 과학적으로 추적하는 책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의 눈이 아니라 한 발 떨어져서 라스티와 켄 일당, 그러니까 아울인들의 눈으로, 외계 생명체의 눈으로 그것을 관찰하고 있는 책입니다. 인간이 다른 동물들과 평등하면서도 어떻게 특별한 존재가 될 수 있었는지를 이 책을 통해서 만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권부터 아마 딱 보시면 손을 놓을 수 없게 계속 읽고 싶어질 책이니까요. 인간탐구 보고서를 읽은 독자들, 인류탐험 보고서 놓치지 마시고요. 인간탐구 보고서를 아직 시작하지 않은 어린이들은 인류탐험 보고서로 한번 출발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어린이 여러분, 인류탐험 보고서 많이 읽어주세요. 감사합니다.